야, 먼저 110번부터 하고 내가 중간에 좀 괜찮은 문제는 더 추가할게. 그냥. 오케이? 먼저 110번 이렇게 하자. 야, 110번 보면 이걸 왜 했냐면 AN은 지금 어떻게 됐어? 2에 이게 루트 n 더하기 1 더하기 루트 n에 1 이렇게 돼 있어. 네? 근데 얘는 먼저 유리화를 하잖아? 유리화를 하면 어떻게 돼? 루트 n 더하기 1 빼기 루트 n인데 분자 분모에 이거 합차를 곱해주면 밑에 1 되면서 얘가 올라와. 그래서 A1 지금 A1 곱하기 A2에서 어디까지? A63까지 곱했을 때 나오는 형태가 뭐냐 이거야. 그러면 정말 1을 대입하면 얘는 2에 1 대입하면 루트 2 빼기 1이 돼. 그리고 2를 대입하면 얼마야? 루트 3 빼기 루트 2 이렇게 돼. 근데 생각해봐. 지수끼리 곱하기는 승끼리 뭐야? 더하기지. 그러니까 더하기니까 2에 루트 2 마이너스 1 더하기 루트 3 마이너스 루트 2 이런 식으로 갈 거 아니야. 그래서 땡땡땡땡 해서 63을 집어넣으면 루트 64 빼기 63 이렇게 되지. 그랬더니 어떻게? 이렇게 이렇게 지워지잖아 지금. 그럼 남는 거는 마이너스라고 얘는 뭐야? 8이지. 그래서 2의 7승 이렇게 답 나온 거야. 4번. 다음 112번 갈게. 112번. 다음에 자연수 mn에 대해서 7 제곱근에 5에 3에 n-1승 그리고 5에 n 더하기 1 그리고 컴마 9에 7에 m 그리고 9에 n-2. 얘가 모두 유리수일 때 m 더하기 n의 최소값을 구하래. 그럼 먼저 이건 7분의 1승이지. 그러면 정리할게. 3에 7분의 n-1 5에 7에 5 n 더하기 1 이렇게 되겠지. 그리고 얘는 뭐냐? 7에 9분의 m 얘는 9에 9분의 m-2 이렇게. 근데 얘가 자연수가 돼야 되는데 자연수가 되려면 얘가 뭐가 나와야 돼?
만약 우리가 이 자체가 유리수야. 유리수라는 건 각각 분모하고 분자를 따로 봤을 때 얘도 자연수, 얘도 자연수라고 생각하면 돼. 이해하셨나요, 여기까지? 얘 생각해봐. 이렇게 3분의 1, 얘는 유리수가 될 수 없잖아. 무리수가 되잖아. 오케이? 그러면 기본적으로 얘는 자연수 0이 돼도 상관없는데 n 자체가 자연수잖아, 지금. 그러면 이 자체가 자연수가 돼야 돼. 그리고 얘도 뭐가 돼야 돼? 자연수가 돼야 돼. 근데 최소값이잖아. 그러면 적당히 먼저 기본적으로 위에는 뭐가 돼야 돼? 7의 배수가 돼야지. 그러면 n을 생각할 때 6이 가능하지? 돼? 그리고 또 뭐가 돼?
13,
13이 가능해. 그리고 또 뭐가 돼? 20이 가능해. 여기 정도만 써. 그리고 얘에서 보자, 이제. 여기 n, 여기 n에서. 얘는 9의 배수가 돼야지. 근데 뭐 당연히 2가 돼도 상관없어. 0이면 뭐뭐 0승 1이니까. 그리고 또 이제 뭐가 되냐? 9가 되려면
12,
11이 돼야지. 그리고 나서 이제 뭐야?
20.
20. 근데 20 나왔잖아. 아, 최소값은 20이구나. 이렇게 답 내면 돼. 그리고 얘 m 얼마냐? 1도 되지? 그리고 나서 8이지? 그리고 얘 얼마? 15. 다음에 22. 이 정도 쓰면 되겠고. 다음에 여기. 아직 멀었네. 또 27. 이렇게. 됐나요? 그러면 얘 m은 뭐야?
저 29 아니에요? 29.
7, 29. 다음에 7 하니까 얼마냐?
36,
36. 맞네. 얘 뭐야? m은?
30.
36이 돼야 돼. 됐나요? 여기까지? 어떤 식으로 찾는지 알겠어? 맞죠? 다음 116번 116번 하기 전에 115번 하나만 더 해볼게. 115. 오케이? 아마 115번은 시험 볼 때 본 적 있어 없어? 여기에서 하나만 더 추가할 텐데 115번 봤어 안 봤어? 기억 안 나? 야, 115번 한번 볼게. 얘도 x가 4제곱근 2 더하기 4제곱근 2분의 1 이렇게 됐어. 그리고 2에 x 더하기, 근데 나 이거 답 낼 때 이렇게 바로 한다? 어떻게 하냐면 해봤자 이걸 줬다는 건 얘를 제곱수야, 부호 반대로. 그래서 만약에 너희들이 연습 많이 했으면 이렇게 돼. 바로 4제곱근 2, 그냥 얘 이 x 대신 이걸 써. 이렇게. 그리고 얘는 풀어보면 4제곱근 2 빼기 4제곱근 2분의 1 이렇게 돼서 없어져. 이렇게.
그래서 똑같은 게 두 개 나오니까 4의 4제곱근 2 이렇게 돼. 그러면 얘는 2의 제곱이고 얘는 2의 4분의 1이니까 2의 4분의 9. 아마 이게 답일 거야. 그래서 답은 5번. 근데 이게 왜 이렇게 나오는지만 봐야 되겠지? 지금. 오케이? 예. 얘를 x제곱 하면 그냥 얘 귀찮으니까 뭐냐면 얘를 a 더하기 a분의 1로 잠깐만 보자. 오케이? 그러면 x제곱은 뭐야? a제곱 더하기 a제곱 하고 더하기 2야. 근데 여기에다 뭐가 있어? 빼기 4를 하래 이렇게. 그러면 얘는 a제곱 더하기 a제곱 하고 빼기 2잖아. 그럼 얘는 뭐야? a 빼기 a분의 1의 제곱이야. 거기에 루트가 있는 거잖아. 그래서 얘는 그냥 a 빼기 a분의 1이 나온 거야. 그러면 얘는 a 더하기 a분의 1이니까 바로 답 나오겠죠. 그러니까 이건 형태를 좀 알고 있으면 금방 풀 수 있는 문제니까 이런 형태 자체, 구조 자체 좀 알고 있으면 되겠지. 오케이? 그리고 다음에 116번 할게. 116번 보면 a에 x 더하기 a 마이너스 x, a의 3x, a의 마이너스 3x 더하기 ax 빼기 a 마이너스 x, a의 3x 빼기 a 마이너스 3x 더하기 12. 얘는 이런 거야. 그냥 뭐냐면 잘 봐. 얘는 역수관계야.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역수관계니까 어떻게 표현할까? 그냥 이거 인수분해하면 이게 바로 나오면 좋은데 만약 이게 이거를 이렇게 생각하면 AA 더하기 1이야 이게. 그리고 얘는 A 3승 더하기 A 3승분의 1이야. 근데 우리가 A 3승 더하기 B 3승 인수분해 돼야 안 돼? 그러면 얘는 A 더하기 B에 A제곱 빼기 AB 플러스 B제곱 아니야? 그러면 이거 생각하면 얘는 뭐야? A 더하기 A분의 1 이렇게 될 거 아니야? 그리고 나서 A제곱이고 둘이 곱은 역수니까 1이 될 거고 다음에 A제곱분의 1 이렇게 될 거야. 그래서 얘는 그냥 통으로 없어지는 거야 이렇게. 그래서 남는 건 이게 남는다 이거야. 그 형태로 다음에 뭐야, 얘도 A 빼기 A분의 1이야 얘는 지금. 그리고 얘는 A 3승 빼기 A 3승분의 1이잖아. 그러면 얘 인수분해 되잖아. A 빼 빼기 b 3승은 뭐야? A 빼기 b에 a제곱 더하기 ab 플러스 b제곱이잖아. 그러면 얘는 a 빼기 a분의 1이고 a제곱 이렇게 돼. 그러니까 얘를 인수분해하면 a 빼기 a분의 1이고 a제곱 플러스 1 플러스 a제곱분의 1 이렇게 돼. 약분됐다고 이렇게. 왜 남는 거 한번 볼게. 이제 남는 거 보면 남는 거는 a제곱 더하기 a제곱분의 1 빼기 1 이렇게 되는 거고, 다음에 더하기지. 맞지? 그리고 나서 여기는 a제곱 더하기 a제곱 더하기 1 이렇게 돼. 그게 12래. 그럼 없어지잖아. 근데 이게 똑같은 게 몇 개 있어? 그래서 a제곱 더하기 a제곱분의 1은 6이다. 근데 뭐 구하는 거야? 얘 지금 구하라는 건 뭐야? A제곱 빼기 a제곱분의 1이 뭐냐 묻는 거네. 맞죠? 그러면 얘는 어떻게 구할 거야?
제곱해서.
제곱해. 그러면 a제곱 더하기 a제곱 하고 제곱에 얼마냐?
아니,
빼기 4 하면 돼. 근데 이거 얼마야? 36 빼기 4잖아. 그러면 32지? 그럼 이 자체는 얼마야? 루트 32가 되겠네? 그래서 답은 얼마야? 4루트 2면 좋겠네. 됐나 여기까지? 다음 194번 갈게. 194번. 194번 보면 이렇게 로그 2에 15가 A야. 로그 2에 5분의 9가 B야. 근데 로그 2에 75, 로그 2에 75를 A, B로 표현해라 이거야. 야, 75는 뭐야? 25 곱하기 3이지. 얘는 정확히 25 곱하기 3이잖아. 그러면 좀 분리를 할게. 로그 2에 3 더하기 5의 제곱이잖아. 그러면 2 로그 2에 5. 가능합니까 여기까지? 거기까지는 다 했을 거 아니야. 근데 이게 짜집기가 안 된다 해서 하는데, 야, 이건 뭐야?
5 곱하기 3이지? 그래서 얘는 로그 2에 3 더하기 로그 2에 5는 A야. 그러면 얘 좀만 좀 머리 쓰면 지금 아직 끝난 건 아니야. 2라는 건 얘가 두 개 있다는 거 아니야? 따지면 얘가 두 개 있어 이렇게. 그러면 얘는 기본적으로 A네. A 더하기 로그 2에 5잖아. 그러면 난 이것만 찾으면 되겠네 이제. 그리고 얘는 로그 2에 나누기는 빼기지. 그리고 3의 제곱이니까 3이 두 개 있는 거고 빼기 로그 2에 5잖아. 이게 B야. 다시 말하면 2 로그 2에 3 빼기 로그 2에 5는 B야. 근데 난 로그 5를 알아야지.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 여기에다 두 배를 할 거야. 위에다가 두 배를 할 거야. 두 배를 하고 두 배를 하고 두 배를 할 거야. 그리고 두 식을 빼버릴 거야. 그러면 얘가 몇 개 있는 거야? 3 로그 2에 5가 되고 2a 빼기 b 이렇게 되겠네. 그러면 로그 2에 5는 3 2에 빼기 3분의 b. 그래서 얘를 여기다 집어넣을 거야 이제. 그래서 답은 얼마야? A 더하기 a니까 3분의 5a 빼기 3분의 b. 이렇게 답 나오겠네. 뭐 통분은 3으로 돼 있으니까. 그래서 답은 1번 되겠네. 됐나요? 다음 201번 갈게. 어쨌든 잘 지워져. 1번 201번. 201번 보면 ABC가 있고 로그 AB, 로그 CB는 이렇게 3. 그럼 어떻게 해? 이렇게 하겠지? 그러면 로그 CB는 3 로그 AB 이렇게. 그러면 얘를 역수치면 BC분의 1이고 로그 BA분의 1이지. 그리고 올리고 올리고 하니까 로그 BA는 3 로그 BC. 다시 말하면 로그 BC의 3승 이거야. 그럼 결국 뭐야? A는 C 3승. 여기까지 된다. 그리고 나서 문제는 뭐야? 로그 AC. 그리고 아무 의미가 없지? 역수관계. 근데 A가 뭐야? A가 C 3승이잖아. 그럼 얼마야 얘는? 3이지? 그럼 이 역수니까 얼마겠어? 3분의 1이겠지. 그래서 답은 3분의 10. 됐나요, 여기까지? 네?